아유, 근데 지금 앞에 보행기처럼 유모차 끌고 계시네.
그러니까 이게
파스를 하루도 안 붙이면은 걷지를 못해요. 맨날 인상을 쓰고 한숨을 쉰다고 그러고 아유 이러다 죽겠구나 싶더라고요.
통증 때문에 그렇죠.
두 분께 좀 희망을 드리기 위해서 모신 분이 있습니다. 관절 망치는 삼 대 적을 다 잡고 통증 없이 건강하게 사시는 분이 있어서 저희가 모셨습니다.
오, 나오셨어. 오!
야, 임종소님.
근육 봐.
이야. 오른다리가 거동을 할 수가 없이 아파가지고 수술까지 권유를 하시더라고요. 관절 잡는 삼 대 적을 물리치고 통증에서 벗어나서 <laughs> 팔십 세 보디빌더 임종소입니다.
쭉쭉 눌리는 느낌. 이거 시원하네요.
여기를 하니까 좀 통증이 덜한 것 같아요.
열심히 하시면 지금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해요.